2025년 5월 14일, 일용할 양식. 말씀. 열1기야 16장 1절에서 20절, 요절, 7, 8절. 제목. 여호와 대신 이방 왕을 섬기는 죄. 르말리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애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느신이 엘라스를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라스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라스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아수르 왕 디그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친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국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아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담메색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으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아수르의 왕 디그랏 빌레셀을 만나러 담메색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담메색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담메색에서 보낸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담세색에서 돌아와 재단을 보고 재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소제물을 불사르고 또전제물을 붓고 숲은 제 짐승의 피를 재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곳, 성전 앞에 있던 노재단을 새 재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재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이큰 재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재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라. 오직 노제단은 내가 죽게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하멜 제사장 우리아가 아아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아스 왕이 물두멍 받침에 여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노바다를 노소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메다위성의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 왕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않았습니다. 다윗과 같이 선한 왕은 배우지 않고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의 길로 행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인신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전 왕들이 제거하지 않은 산당들은 물론이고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했습니다 아람 왕이 유다 땅 엘랏을 회복하자 아하스 왕은 아스르 왕에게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아스르 왕을 대하는 태도는 마치 하나님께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의 고백과 기도와 예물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합니다. 아하스 왕은 한 인간에 불과한 아수르 왕을 마치 신처럼 섬깁니다. 아수르 왕은 그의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아람왕 르신을 죽였습니다. 아하스 왕의 아수르 왕 숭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밤에 세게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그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냅니다. 제사장 우리아는 그대로 제단을 만듭니다. 여호와를 섬기던 성전 노 제단과 물두멍 높바다 낭실 등은 보이지 않는 곳에 치워 버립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아수르 왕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자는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왕이 그릇 행한다면 제사장이 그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우시야 왕이 분양하려 할때 제사장 아사랴는 용맹하게 제지했습니다. 왕보다 여호와를 두려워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순종해야 합니다. 적용, 우리의 경외심과 순종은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한마디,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순종하자.